아, 이상하다. 미숙씨가 곧 온다 그랬는데. 아, 설마 온다 해놓고 안 오시진 않겠지? 그래, 나 사나이 서로빈 이런 곳에서 여자한테 차일 순 없다. 어? 뭐야, 갑자기 왜 비가 와? 에이, 왜 이래? 이건 아니잖아. 저 하늘에도 비가 오듯이 내 마음에도 비가 내리네. 이건 눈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요, 마음의 눈물이요. 나 사나이 서로빈 절대 울지 않는다. 에치! 에치! 비 조금 맞았다고 감기에 걸렸나. 미숙씨가 오기 전에 먼저 들어와 있어야겠다. 뭐야, 왜 하필 아쿠아리움에 해녀 할머니가? 아쿠아월드에 혼자 없어 얘. 예, 맞아요. 저 혼자 왔어요. 젠장, 어떻게 세상 사람들이 내가 혼자 온 걸 날 다 알고 있는 거지? 에이, 참 유명인의 삶이란. 이게 뭐야?
이 아쿠아리움은 고대 물고기들로 가득한 특별한 수족관입니다. 살아있는 게 기적인 화석들을 만나보세요.
살아있는 게 기적. 아, 이게 그 살아있는 게 기적인 물고기들이구나. 어허. 자, 그러면은 들어가서 제대로 관찰해 보실까? 아, 근데 이게 뭐 보라고 전시해 놓은 거야? 뭐 어쩌란 거야 이거? 에이, 잘 보이지도 않네 이거. 오, 근데 때로 몰려다 있는 게 아주 그냥 죽여줘요. 뭐야? 물고기를 왜 밖에다 꺼내둔 거야 이거? 밖에 나와 있잖아. 위험해. 이 녀석 곧 죽겠어. 정신 차리렴, 정신 차려. 괜찮으십니까? 제 목소리가 들리세요? 아, 홀로그램. 뭐? 이게 홀로그램이라고? 요즘 기술이 왜 이렇게 좋아졌냐? 팔딱거리는 것까지 완전 빼다 박아놨는데 이거? 너 사실 살아있지? 솔직히 말해. 에이, 뭐 아무튼 이 녀석은 alligator gar라고 하네요. 최근에 막 유튜브에 많이 올라오는 고대 물고기가 얘인 것 같은데? 이건 뭐야? 실로캔스! 이 친구야말로 살아있는 화석이라는 물고기잖아. 어디 봐, 어디 봐. 내가 살아있는 실로캔스를 보다니. 에? 이거 거의 미꾸라지잖아. 뭐야, 헤엄치는 게 이게 완전 미꾸라지야. 그냥 길쭉한 게 이게 그냥 장어야 뭐야. 거대한 장어네 아주 그냥. 오, 암모나이트. 근데 얘네 왜 다 벽에 박혀있냐? 에휴, 활동성이 이렇게 없어서야. 에이. 어? 얘는 또 집에 들어가 있네. 살아있는 것 같다니까 얘네. <laughs> 이상해. 일단은 암모나이트도 있네요. 그리고 이 아쿠아리움에서 가장 유명한 따란 메갈로돈. 오, 메갈로돈이에요. 시작부터 날 잡아먹으려 그러네. 오, 이 홀로그램으로 가까이 보자면은 일반 상어랑 다를 바 없지만 여기 뒤에 보면 엄청나게 거대하기 때문에 메갈로돈이라고 합니다. 그게 수조에 금이가 있잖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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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이건 뭐야?
놀라지 마세요. 수조에 금이 간 컨셉입니다.
에? 뭔 이런 살벌한 컨셉을 잡아! 오, 진짜네? 수조에 금이가 있잖아. 오, 메갈로돈 진짜로 막 깨고 탈출하는 거 아니야? 에이, 그럴 리가 없지.
Oh no.
아쿠아리움은 자고로 안전해야 아쿠아리움인 법. 어?
와! 뭔가 수조에 금이 하나가 더 는 것 같은데? 아, 기분 탓인가? 아, 그럼 기분 탓이겠지. 우와! 수조에 금이 하나가 더 늘었어! 이거 어떡하지? 진짜 깨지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것도 홀로그램인가? 에, 그래! 이 아쿠아리움 뭐가 최신식인 것 같던데 뭐. 그래, 절대 너 깨지지 않지? 이렇게 툭툭 쳐도 안 깨진다고. 어? 우와, 깨졌다! 진짜 깨졌다! 오마야! 해녀 할머니, 어떡하죠? 수조가 진짜로 깨졌는데 당신 아쿠아리움이잖아요! 메갈로돈을 잡을 튼튼한 낚싯대가 필요해. 왜? 낚싯대로요? 아니, 그런 낚싯대가 애초에 낚싯대로 상어를 어떻게 잡아요? 에이, 엉덩이로 나오고 있네. 무조건 잡아야죠. 낚싯대 찾았다. 와! 이 녀석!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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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일로와 이 녀석! 낚시로 한 번에 잡아주지. 일로와 일로와. 안 와? 이 녀석은 지금 물살에 힘입어 꼈구나. 이 녀석 일로와. 존말할 때 와. 안 와? 얼씨구 올 생각이 없다 이거지. 헛! 잡았어! 좋아! 이제 당기기만. 아! 나왔다! 나와버렸다! 이거 어떡하냐? 할머니 어떡하죠? 빨리 잡아! 우와, 알았어요! 헛! 낚싯대로 간다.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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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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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당겨! 아! 먹힌다! 아! 아우, 머리야. 아우, 근데 여기는 어디냐? 아우, 냄새야. 아우, 오, 냄새. 아우, 여기 어디야? 뭐라 써져 있는 거야, 이거? 물고기 응가통. 아, 여기 물고기 응가통이야, 이거. Oh my God! 물고기 응가통이라니. 오, 아, 오, 물로 뛰어들어야 돼. 오, 오, 아니 근데 진짜로 여긴 어디야? 그렇게 로빈은 아무도 모르는 외딴 섬에 혼자 떨어지게 되었답니다. 이야기 끝! 이것도 보실래요?